안녕. 오늘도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4권 1편 아홉째 이야기, 선으로 악을 갚음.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오랜만에 평화를 되찾았어요. 그러나 그것도 잠깐뿐이었어요. 블레셋과의 전쟁이 끝나기가 무섭게 사울은 그가 제일 미워하는 원수 다윗을 찾기에 바빴어요. 이번에 그는 다윗과 그의 부하들을 찾으러 3,000명이나 되는 병정들을 거느렸어요. 험한 바위를 지나며 거칠고 황량한 산을 올라갔어요. 그들은 날이면 날마다 눈이 빨개지도록 곳곳마다 샅샅이 뒤져보았지만 도무지 찾을 수가 없었어요. 도대체 어디로 연기처럼 사라졌을까요? 사울은 어쩔 줄 몰라 안절부절이었어요. 걱정이 태산 같았어요. 그들은 도대체 어디에 숨어 있는 것일까요? 어느 날 사울은 부하들을 떠나서 그 근처에 있는 여러 개의 동굴 가운데 한 굴 속으로 들어갔어요. 그 굴 속은 너무나 깜깜했어요. 환한 곳에 있다가 들어갔기 때문에 더욱더 깜깜한 것 같았어요. 그래서 사울은 그 안에 누가 있는 줄도 몰랐어요. 그곳엔 바로 다윗이 숨어 있었어요. 사방 벽에는 그의 부하들이 둘러서 있었어요. 그들의 손에는 당장이라도 사력을 다하여 싸울 수 있도록 칼이 쥐어져 있었어요. 사울의 목숨은 그들의 손에 달려 있었어요. 다윗도 그것을 잘 알고 있었어요. 누군가가 그의 귀에 대고 속삭였어요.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당장 처치하십시오. 그러나 다윗은 도저히 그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 아직도 그에게는 사울을 미워하는 마음이 없었어요. 서로 원수처럼 지내는 것을 슬퍼할 뿐이었어요. 그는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을 해치고 싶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다윗은 사울을 골려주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는 깜깜한 데서 살금살금 앞으로 기어가 사울에게 바짝 다가섰어요. 죽이려면 얼마든지 죽일 수 있는 거리였어요. 다윗은 재빨리 단도를 꺼내어 손에 쥐고 왕의 옷자락을 살짝 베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부하에게 주었어요. 다윗은 곧 자기가 한 일을 뉘우쳤어요. 사울의 옷자락 뱀을 인하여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의 금하시는 것이니라.
그렇지만 한 번 벤 옷자락을 다시 붙일 수는 없었어요. 한편 자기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사울은 굴을 빠져나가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기다리고 있는 부하들에게로 갔어요. 그때 갑자기 등 뒤에서 외치는 소리가 들렸어요. 내 주 왕이여! 그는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았어요. 거기에는 공손하게 그의 앞에 엎드려 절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이 보였어요. 그 순간 사울은 어떻게 해야 좋을지 잠시 할 말을 잊었어요. 그러자 다윗은 부드러운 음성으로 이렇게 호소했어요. 다윗이 왕을 해하려 한다고 하는 사람들을 왕은 어찌하여 들으시나이까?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붙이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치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였나이다. 그때 그는 옷자락을 번쩍 들어 보였어요. 나의 아버지여 보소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 자락만 베었은즉 내 손에 악이나 죄가 없는 줄을 아실지니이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판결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신원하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사울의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그는 소리내어 울음을 터뜨렸어요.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내 목소리냐? 그는 울면서 말했어요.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그들은 잠시 동안 그 옛날 행복했던 시절처럼 다정하게 이야기를 주고받았어요. 그리고는 손을 흔들며 서로 헤어졌어요. 사울은 군인들을 이끌고 집으로 갔고 다윗은 부하들과 함께 굴로 돌아왔어요. 그날은 싸움 없이 헤어진 날이었어요. 한 사람도 죽거나 다치지 않았어요. 다윗처럼 선으로 악을 갚으면 사람들에게는 싸움이 일어날 수가 없을 거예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다음에 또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안녕.